이유라, 사실 고백할 게 있어.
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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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.
야, 차에 흘리지 마라. 우리 나타샤 지금 밝은 옷 입고 있는 거 보이지? 나파 가죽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살려주는 그레이지 컬러.
아, 알았어 알았어. 야, 소율, 아이, 아, 아.
내가 흘리지 말라 그랬지. 빨간 색깔 물들면 어떡하냐고!
야, 지, 진짜 미안해.
아이, 그러게. 아니, 너는 왜 빨간 떡볶이 사와서는. 아이.
지가 쳐놓고. 야, 그리고 떡볶이가 빨갛지 하얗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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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얗냐?
하얗냐?
하얗냐?
하얗냐?
와! 모양은 완벽해. 그럼 시식해보자.
떡볶이가
맛있어.
성공이다! 국물 먹은 떡볶이! 국먹떡! 이거면 나타샤 안에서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겠다. 떡볶이 국물 흘릴 걱정 안 하고.
그러게. 이유라, 그 국물 자국 지워졌어?
어, 물티슈 닦으니까 바로 지워지더라. 아, 근데 아까부터 왜 도인이가 안 보이냐?
이유라, 사실 고백할 게 있어.
너 진짜 왜 그래?
순간순간 자꾸 생각나고 계속 같이 있고 싶어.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서 혼란스러웠는데 이제는 참을 수가 없어. 알잖아. 사랑은 참을 수가 없는 거.
어? 아, 야, 도인아, 너 왜 그래? 아, 우린 친구잖아.
나 나타샤를 좋아해.
어?
나타샤? 소율이 소나타?
와, 대박이다 이도인. 와.
넌 항상 나에게 먼저 문을 열어주고 반겨주었어. 말 한마디에 비밀스러운 너의 넓은 공간을 선뜻 보여주었지. 내가 외롭고 힘들 때 너는 나를 포근하게 안아줬고 나의 숨기고 싶은 치부까지 아무도 모르게 감싸주었어. 이제는 말할 수 있어. 널 좋아해. 너처럼 완벽한 차는 처음이야. 이유라, 이제는 막을 수 없어. 나타샤와 난 이미 연결되어 있어. 미안해.
너 나 몰래 지문 등록했냐?
미안해. 말하려고 했는데 나타샤랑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그만.
난 찬성. 사랑은 어쩔 수 없는 거야.
나도 찬성. 도인이의 이 멋진 사랑. 도인아, 난 진짜 네가 멋있다.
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도 어쩔 수 없지. 내 너에게 나타샤를 허하노라.
고마워. 나 진짜 잘 살게. 내가 매주 세차도 시킬게. 고속도로 데리고 가서 이 달리기도 시켜줄게.
근데 완전히 주는 건 아니다.
야, 마무리 좋다.
그러게.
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칠까?
그래.
하나, 둘, 셋, 쏘나타!
아, 대표님이시구나. 잘 부탁드립니다.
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소이율 대표님!
오 년 전 우린 창업을 했다. 익숙한 곳에서 완전히 새로움을 발견해냈고 우린 성공을 했다.
그리고 이제 익숙했던 저 녀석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한다.
내가 뛴다고. 내가 탄.
일로 와, 이 자식아! 야!
차!
칠!
어?